좋다잉. 갑시다.
아, 팀보에 걸렸다. 이거 관.
그 광클하면 그거 되던데 형? 보면 존나 광클하면?
어, 이거 그 대신 이거, 이거 해야 될 것 같다. 팀보 참가하고 그룹보 있어. 그룹보 참가. 그냥 내가 활성화를 해놔야겠다.
방패를 들었어요.
아, 아니 이거 이런 거 좀 고치세요 선생님들. 아니 이거 지금 몇 년째 이러고 있냐 진짜. 유저들 이런 거 해야 돼? 와, 브리핑을 하고 싶은데 못하게 하는데?
상대 위도우 조심. 또 분명히 할 거임.
야, 나 팀보가 안 들어갔는데 일단 이거 너가 브리핑 해라.
응, 괜찮네. 내가 말해줄게. 에코 위도우 이거 우리 정면에 킬 빡세다 힐러드.
윈스?
형 그거 위험하다 살짝.
어, 어. 나 쿠키 없다?
나이스.
나이스.
원진피. 일단 자리야 빌래?
아니 왼쪽 왼쪽 차려, 왼쪽 차려.
자리야 잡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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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다 스킬 다 빠졌어.
좋다.
나이스.
야스테키리. 내가 오른쪽 오는 거 체크해볼게.
상대 맥크리. 오케이. 오케이, 맥크리 다잉 형들.
또 안돼. 윈스 점프 없어? 나 왼쪽 브리?
아. 보면 뭐 비행 깔게.
내가 오른쪽 체크할게.
잠깐.
오른쪽에 온다. 오른쪽 오른쪽. 주방? 윈스성미.
다 깔아놨다. 언제 깔아볼래?
어, 죽냐? 줬다. 밀었어.
아, 나 죽었다.
와, 까비. 줬어. 나이스. 들었다. 야, 윈스턴 못 뛰었어. 윈스턴 컸죠?
어.
어, 이거 내가 내려갈게. 나이스. 뛰은 거. 브리. 자리야. 나 앞으로 뛴긴다. 우리 라인 케어. 브리 왕미. 살릴 수 있지?
어, 살렸어.
시그마.
어? 상대공이야?
나이스. 어. 어, 저쪽 케어 안 되는데? 아, 저기 버려야겠다.
우리, 이- 우리 이 층에 맥크리 돌았다. 이 층에 맥크리가 돌았다.
어, 가볼게, 가볼게, 가볼게.
우리, 에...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이거.
윈스턴 모노? 윈스턴 뭐야? 윈스턴 한 번 더 날아! 궁 있네? 좋다, 라인!
어, 나이스, 조시.
자리야 커!
좋고. 까비. 아, 나와.
피피.
야, 브리 잡자, 브리 잡자.
헤어져.
좋다, 라인. 야, 너 하나 바꿔도 돼? 우리 라자다. 뭐야. 야, 에코? 에코에서 브리 바꾸구나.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들 랠리에 딜러 와. 야, 맥클 위치 안 보인다.
어디 갈아볼래?
이 층. 이 층, 우리 이 층, 딜러들. 아, 키, 까비.
야, 뒤에, 뒤에, 저 뒤에 자리 있는데? 뒤에 자리 돌았어.
잘했다고? 야, 무시하자, 그 저. 너.
보고 있긴 했죠. 야, 벌써 썼다, 이거.
아, 힐 밴. 나 다.
네 혹은 아니오로 답하세요.
오른쪽 이 층에 자리야, 위 있어, 정면.
어디 걷자, 벗어내자, 이거. 재웠, 재웠어, 재웠어.
에코는 이들었어요. 돌진 박아 몰라, 그 궁 없어. 우리 애쉬 쪽에, 애쉬 쪽에 맥크리.
자라 오른쪽 자라 자라 자라.
앞에 누운 거 있어? 나이스. 브리카?
아, 야, 이 층에
이거
이거 오른쪽 정리하자,
맥크리.
뒤에 애들 다 있어.
오른쪽 정리하자. 자리야, 궁 있는 거. 저기 딜러 자리야에 힐러 궁 다 있을 거예요.
아, 맥크리 미친놈인가, 이거 진짜.
카, 카, 카. 라인 나왔다고? 오케이, 확인. 그러면 이거 자탄에 라인만, 라인님만 최대한 묶여보죠. 앞에서 자탄 조심. 이거 죽으면 막탄 안 된다. 라인이 우리 너무 앞에, 야, 우리 하나 없어.
뺐다 란. 백 백 백 백.
저기 밥 저기. 최대한 거리도 라인이랑.
내가 먼저 가. 빠질게 이거.
천천히. 나이스, 잘 좀.
얘 다 온다 이거.
오케이. 애쉬님 그렇게 안 돼요? 그래, 그래, 그래.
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나이스, 자방 잘 썼다.
라인 지어놨다.
아야, 밥이야, 밥이야, 밥이야. 오른쪽 이 층에 자리야 있어요.
자료 좀 피해 좋은 것 같은데, 자리야.
아유 나우 나우 나우. 브리트 먼저.
오른쪽 이 층에 자리야에. 저거 호응 가능?
야 맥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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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클.
아, 저 자리야 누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떨어졌다, 떨어졌다. 애쉬, 에코니 이 들었어요? 라인 때려봐, 라인. 천천히 라인 때려봐. 자리야 방면, 자리야 방면, 자리야.
자, 당전.
자라 원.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애쉬.
브리트 원 브리트.
라인 갈아볼래, 형? 라인? 라인 힐 넣어줄게.
라인 확인, 라인 확인. 라인 때리죠. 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브리 봐봐. 브리 필, 브리 필.
오케이.
라인 천천히 잡을 수 있어요? 잡으면 이득. 못 잡아도 괜찮음.
가, 나 도와줄게 가봐야.
아니야, 메인 왔다. 님들 빼줘봐, 빠져봐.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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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들어오지 마. 메이야, 메이야.
천천히, 천천히. 저기 망치 있어요? 자리아니 조심. 저기 망치랑 <clears throat> 뽕 돌 거야. 망치 뽕. 아까 뽕 라인 한 번 더 갔긴 했는데 더 돌 것 같아. 나 방벽 충전 좀 할게요. 에코니, 애쉬니 힐한데.
뭐, 힐 한대요? 어.
말리는 거 조심하고 내게 필 주긴 할 거야.
야, 힐 한 번만.
어, 싫어!
갈렸다.
갈렸다.
라인이 갈렸다. 땡겨볼래? 라인 방미. 우리 밥 뒤에 던져놨거든. 라인 때려봐. 라인만 때려봐봐. 안되면 빠져야 돼.
야, 렌 잡자, 렌 잡자, 렌 잡자. 야, 하나, 하나까지.
왼쪽 다 잡아, 왼쪽 다 잡아, 왼쪽.
안, 안 해배, 안 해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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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천천히 이제 가지 마봐. 가지 마봐. 상대 랠리야. 이거 자탄 랠리에 투자 마지막 하고 게임 끝내죠. 그냥 오는 거 자탄 걸어도 돼 지금.
이거 코너에서 하자, 코너에서, 코너에서.
아 코너 확인 코너 확인.
앞에 그냥 걸게.
랠리 켰다. 갈렸어요. 정리하자 정리하자 이거. 내가 못 가게 막을게.
해배 나왔어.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방미. 나이스.
나이스.
이모띠.
잘 막았다. 우리 A 거점 빨리 비는 거 치고는.
잘 막았어.
나이스. 좋고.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님들 화이팅. 밀어보자.
갑시다.
방심하지 말고. 에코.
네.
고. 후방이가? 후방이다, 후방.
모르겠어.
후방 확인.
아, 이거 바꿔올까, 그냥? 라인이 바꿔올래, 우리?
자신 있으면 해도 돼.
다이, 어, 다이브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자신.
에코니 나 이거 없어. 어 그럼 바꿔 바꿔. 누가 바꿔온다.
아, 후방 하자.
어 후방하면 거 바꿔와. 딜러분들 잠시만요. 나 E 없다. 지금 앞에 왔어요. 너 안 바꿔도 돼? 시그마 밀었어. 시그마 시그마. 때려봐 때려봐.
야, 시간, 시간.
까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까비.
정말 풀려 되나?
우리 이거 뽕 차겠다.
이 빠졌다, 에코. 가볼래?
오케이. 저희 상대 티에이티 없어요. 에코니 우리 왼쪽으로 푸시해봐.
어이구.
좀 돌아서 때려도 돼. 나이스.
나이스.
상대 없다. 천 과감하게 가자.
고, 가볼게.
과감하게. 에코 때리는 중.
아.
에코 노십.
난, 나 이거 애쉬 살리면서 할게.
에코니 이 줄 수 있어.
애쉬 살리면서.
어.
우리 타워, 우리 타워.
오리사 계속 때릴게요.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우리 타워, 우리 타워, 우리 타워.
오리사 컷.
야, 씨발, 지었어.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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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컴온.
어, 하게 하나 둘 셋.
쓰리, 투.
개꿀 내꿀.
한 입만, 한 입만.
거점 먹어 얘들아.
그런 거.
거점. 한 입만 해야 거점 먹어 거점. 나이스. 야, 너 바꿔올래?
어, 나 이거 바뀌면 바티 할게.
저희 아나 밖으로 가. 앞에 힐 안 돼요 님들.
알겠습니다.
계속 지키세요. 곧 나아질 거예요.
상대 바티 제냐타이 우리보다 딜 훨씬 더 세.
쟤 궁, 쟤 쓴 거 없지, 형, 쟤네.
어 없어. 이거 그거 뭐지?
어, 오케이.
에코니 적극적으로 하자. 내가 에코니 이주면서 딜싸움 이겨야 돼. 상대 야타여서. 상대 밥! 밥 밀게요.
밥 녹여볼래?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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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죽여.
아야 밥 밀었어.
밥 녹이자, 그냥. 밀었어?
오리사님 천천히. 어. 아, 뛰어졌다 이거.
불사 깨질 수 있다? 없다, 없다. 아, 깨졌다.
Regroup regroup regroup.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우리 시그마 궁 썼긴 했어.
시야공 뺐어.
에코고. 시그마 밀었거든? 시그마 잡아볼래?
아, 루시오 빨렸는데? 어, 와볼래? 반피야, 반피, 반피.
나, 나, 나 케어해봐.
부탁 부탁줄게요.
깨봐.
어, 어, 될것 같은데? 해보자, 이거.
보여주나?
초월 뺐다?
좋겠다.
아, 빼자, 빼자, 빼자. 이거 본거야, 본거야.
빼면 돼, 빼면 돼.
살리자.
나이스. 상대 탱커 궁에 초월 뺐음 밥.
공업 끝나고 가자, 공업 끝나고.
얘들 에코 궁에 비냉 있어요. 이번 달 가보죠.
오케이.
가볼래? 폴리시마 하자, 폴리시마.
가자, 가자.
원래?
아, 이거 밀려, 이게?
오리사 왕미, 오리사 왕미. 이끌어 갈게요. 까비.
음.
준비됐어요? 까비. 우리 오리사 케어?
어이구.
우리 오리사님 시프트 없나?
아이고, 녹았네. 아니, 아니, 할만해, 이거. 야타 없는데? 괜찮아. 천천히 해보자.
방미.
어.
들었다. 이 들었어요? 딜러도 일 다 들었어요. 원래?
나이스.
나이스. 상대 야타 없어.
올, 올사, 올사 가볼래?
이리와봐, 이리와봐.
올사 가자, 정면에서. 어차피, 어차피, 어차피. 올사 빠졌다.
오리사 너 저거 잡을 수 있나? 오리사 필인데?
어, 잡자, 잡자.
여기 힐 케어? 이거 이 층 가볼래요? 이 층?
아, 괜찮죠?
탱커부터 이 층 가서 시그마는 이 층 가봐, 이 층.
나 일단 가, 나 갈게.
어, 나랑 이 층 가자.
아, 나 잠깐만.
시그마 때릴 수 있어? 까비, 까비.
나 자는데 맞아? 올 수 있나? 와봐, 와봐.
야, 본대 몇 개, 이거 봐줘.
이 층만 먹자, 이 층만. 여기만 먹을게, 여기만.
이틀 다 먹었다, 얘네.
아.
어. 여기 먹어봐, 여기. 오면 떨어지세요, 오면. 에코는 이 드렸어요? 이거 이 층 밀 수 있나? 랠리 키고 밀자. 이리와봐, 이리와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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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본대 버텨봐.
아, 본대 버틸게, 본대 버틸게.
시그마 버티봐, 시그마미.
아, 천천히 와. 나 가고, 가고.
어, 빼봐, 빼, 올사니 빼봐.
어, 확인. 천천히.
빼봐, 빼, 빼, 빼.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심하, 심하, 심하.
까비. 본대 터졌다.
아, 나까지 죽었네.
이거 이 층 먹고 있어봐요. 계속 싸워봐, 여기서.
어, 이 층 먹고 있어, 먹고 있으면 돼. 이 층만 꽉 먹어봐.
내가 안 되면 말해줄게.
어, 나이스.
Nice.
어, 할만하다, 할만하다, 이거.
Nice, nice. 이거 오른쪽으로 밀자, 오른쪽으로.
나이스.
아, 까비. 이거 애쉬, 애쉬, 애쉬,
아, 괜찮아, 괜찮아.
애쉬, 애쉬, 오른쪽, 애쉬, 애쉬, 애쉬.
애쉬 잡아.
아이, 불독해봐, 불독해봐, 불독해, 불독해, 불독해.
깨줘, 깨줘, 깼어, 깼어, 깼어.
나이스.
낙해요?
나 이 층 가줄게, 나는. 올사 본대 밀어줘.
아, 여기로 밀어봐. 본대 우리 위도님이 계속 사람 밀고 있으니까.
나이스.
방미, 시그마 튀었어. 나이스.
어,
야, 왼쪽으로 시그마 나온다, 시그마, 왼쪽으로 시그마 야타.
왼쪽, 왼쪽 시그마.
여기 밀게, 여기 밀게. 나이스. 더 밀자, 더 밀자.
나이스. 하루 내가 밀게.
아, 기다려봐. 안 될 것 같긴 해, 님들. 자, poking만 해봐, poking만. 들어가면 안 돼.
나 후추 뿌리는 중, 그냥.
오케이. 저기, 이제 저기 시그마 궁 차례예요. 메이 나왔다.
우리 비, 우리 비니가 먼저 열자. 내가 준비됐거든?
어, 하게, 하게.
시와 이거 돈다.
공고. 나이스.
조였다.
공고 깨봐. 이러면 바로 한번 밀어도 돼. 확실히 앞에 먹어볼래요? 저기 시그마 쪽 가리고 뭘 먹자. 저거 시그마.
내가 벌려줘, 벌려줘.
저거 먹어야 돼.
잡을 수 있나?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잡아라.
이렇게 밀었고 밥 밀었어.
어우, 나 뭐.
아, 나 죽었다 이거.
보는 거 없을 것 같은데, 쟤네, 공 거의.
어, 이거 그냥 우리 궁 투자하면서 하면 될 것 같긴 해.
왼쪽 나가볼래, 왼쪽.
이번 턴에 한번 해보자. 공고 끼면서 가보자. 공고 차면.
뺐다, 뺐다 한다.
땡겨볼 수 있음?
불사 썼다.
나이스 블링.
어, 올다, 올다 갈아볼래?
불사.
또 뺐다, 또 뺐다, 또 뺐다. 폴링 시와 갈게, 그 다음에.
이거 빨리 안 가. 메이궁 차요.
폴링 시와 가볼래?
야, 가라, 다, 다 가라, 다 가라.
불사.
들고, 밥 쭉 밀어줄래?
이거 메이궁 있다, 님들.
나 비행 돌아.
메이궁 있다. 생각해. 우리 언거 시그마
와.
밥 누워줄래, 밥?
하나.
야, 밥 죽여, 시와!
나이스, 나이스.
키워줘.
나이스.
나이스.
지지.
좋다, 좋다.
고생했어요.